한혜진 팀 아바타 뷰티. 따라하고 싶은 모델들의 사복 메이크업.
아, 승준아, 들려?
네. 네, 잘 들려요.
자, 이제 시작할 건데 따라하고 싶은 모델들의 사복 메이크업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고 시작을 해.
네. 모델들의 사복 메이크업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
윙크도 한번 해줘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쿠션 팩트가 하나 있지?
네.
그걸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하는데
보여요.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 간단하게 선크림 정도?
너무 푹 찍으면 푹 나오니까 가볍게 찍어서 얼굴에 가볍게 이렇게 좀 두드려주세요.
아, 그래요? 이렇게 촉촉촉촉 발라주시면 됩니다.
너무 많이 바르지 마요.
골고루 잘 펴발라야 돼.
왼쪽만 너무 하얀 것 같아요, 지금.
맞춰! 맞춰야지! 겨울철에 피부 표현이 굉장히 들뜨면 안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고 좀 윤기 나는 피부 표현을 먼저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좀 안정이 된 것 같아요.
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?
네, 하나가 된 느낌이에요, 이거 지금.
하나가 된 느낌?
하나가 된 느낌?
그게 뭐야? 그러면 이제 다크서클을 없앨 건데요. 립스틱에 핑크 계열 색깔이 하나 있어요. 그 핑크 계열 색깔을 조금 덜어서 손등에 올리고 아까 그 CC 쿠션 팩트 있죠? 그 팩트를 조금 덜어서 섞어 두 개.
네, 섞었어요.
그리고 손등에 섞는 거를 화면에 보여줘.
보이세요? 아닌가? 아니에요? <laughs> 왜 반응이 왜 이래?
섞는 거를 보여주라고.
네, 손등을 보여달라고?
손등을 카메라로 비춰주세요.
네, 보여드렸어요.
<laughs> 그거를 눈 밑에다가 이제 톡톡톡톡 발라줘서 다크서클 없애면 돼요.
나옵니다. 괜찮은 것 같은데 볼터치 느낌.
아, 괜찮을 것 같아요?
괜찮대.
어, 그래요? 봐봐, 봐봐.
네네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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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하네.
봐봐, 봐봐, 봐봐.
아이고.
봐봐. 어떡해.
어떠세요? 평가 좀
목에도 좀 바르라고 할걸.
해주세요. 이게 너무 밝은 건가요? <laughs>
아, 근데 생각보단
와, 근데 잘했다.
아, 이게 생각보다, 아, 그래요?
잘했어요. 어. 생각보다 잘했어요.
눈썹 진짜 이쁘게 그렸는데요?